A shelter, a whole act, a light that died with the night. You and I, we got our
안녕하세요. wannabe_bora입니다. 2020년 가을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은 한강에서 러닝하는 저의 일상, 안티에이징 스킨케어법, 그리고 건강하고 맛있는 샌드위치 만드는 법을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요즘에 특별히 따로 운동을 하고 있진 않고 날씨가 워낙 좋아가지고 한강 뛰어볼 건데요. 그냥 가볍게 입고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강으로 가보시죠.
I'm lying wide awake, I can't sleep tonight. Staring at the ceiling like a restless child. 'Cause you run around telling all these lies. You're telling all these lies, boy. You said you needed space, but you're out right now. Drinking with your friends, having a good time. But when you're feeling lonely, you come back around. You come back around. I'm done picking up your pieces. I'm done healing all your scars. You say we're done, but then next morning you regret what you said, huh? Here we go again. You tell me we're just friends. But then you call me feeling sorry for yourself. You want me back and tell me that you need my help. Here we go again. So tell me where your friends at. 'Cause you call me feeling sorry for yourself. You want me back and tell me that you need my help. All these thoughts are just running wild. You treat me so bad, but then you love me right.
네, 두 번째는 스킨케어인데요. 제가 그 전에도 브이로그에 가끔 저 피부 관리하는 거 올렸었잖아요. 근데 요즘 또 날씨가 이렇게 바뀌면서 갑자기 추워지기도 하고 좀 건조해지면서 얼굴이 굉장히 푸석푸석해졌어요. 그리고 또 요즘에는 마스크 많이 착용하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낀 부분만 이렇게 트러블들이 올라오고 피부 손상이 굉장히 심해서 제가 안티에이징 제품을 좀 찾아봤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짠! 디올 캡춰 토탈 세럼 안티에이징 제품을 선택해봤습니다.
디올 캡처 토탈 세럼은 7데이즈 챌린지라는 제품으로도 유명한데요. 7일 사용만으로도 피부 변화를 가져다주는 제품이라고 해서 저도 간단한 페이스 마사지와 함께 열심히 사용해보았어요. 이 세럼 사용하기 전에 막 좁쌀 여드름 같은 거 올라왔던 게 지금은 진정되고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건강한 피부에는 피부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요즘 같은 건조한 시기에는 또 수분감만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 아닌 유분감, 수분감이 같이 동시에 균형을 잘 이뤄내서 안티에이징으로서 굉장한 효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외형은 이렇게 심플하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렇게 펌핑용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제형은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에요. 짠! 향은 냄새가 엄청 좋아요. 그 고급스러운 그런 향기가 나요. 오늘은 특별히 메이크업을 지우고 이 세럼 바르면서 제가 페이스 마사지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분이 피부 속부터 차오르니까 피부빛도 실제로 밝아졌어요. 안티에이징은 트러블 관리도 중요하지만 건강한 피부빛을 얼마나 수분감 있게 지켜내는지도 중요한 것 같아요. 화장을 지우고 나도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더라고요. 발라주세요. 라운드를 그리면서 얼굴형을 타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V를 만들어서 이렇게 위로 리프팅 시켜주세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손가락 마디를 이용해서 광대, 눈썹, 눈가 이렇게 라운드로 마사지 해주세요. 그대로 타고 내려와서 목, 그리고 주물러주세요. 쇄골 밑에도 롤링해주세요. 그리고 손바닥에 열을 내신 다음에 지그시 눌러줄게요. 에센스가 더 잘 스며들 수 있게. 짠! 실제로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니까 트러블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피부결이 개선이 됐고요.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다 보니까 건강한 피부를 되찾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또 피부에 활력이 생기니까 피부 안색도 굉장히 밝아졌고 그 건강한 피부에서 볼 수 있는 특유의 그 광채? 디올 캡춰 토탈 세럼을 사용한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앞으로 이 한 병을 다 쓸 동안 얼마나 많은 피부 변화가 있을지 진짜 기대가 됩니다. 운동도 했고 피부 관리도 했으니까 이제 또 먹을 거 빼놓을 수 없잖아요. 제가 평소에 다이어트 하거나 이제 꼭 챙겨 먹어야 할 때 자주 해먹는 샌드위치입니다. 아보카도 닭가슴살이 들어간 샌드위치인데요. 따라 만들기 정말 쉬우니까 여러분들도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해볼게요. 아보카도랑 닭가슴살이랑 양파랑 토마토 썰어줬고요. 상추도 예쁘게 썰어놨습니다. 이제 빵을 굽는데 저는 특별히 지금 다이어트 하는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버터 오일을 써보도록 할게요. 다이어트 할 때는 요 올리브 오일 아니면 그냥 굽기도 해요. 아무것도 오일 안 하고. 근데 제가 버터 오일 너무 좋아해가지고 버터 오일 써볼게요.
짠! 후추 뿌리는 거를 깜빡해가지고 후추 여러분 꼭 뿌려주세요. 후추 뿌리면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Picking up your pieces. I'm done healing all your scars. You said we're done, but then next morning you regret what you said, huh? Here we go again. You tell me we're just friends. But then you call me feeling sorry for yourself. You want me back and tell me that you need my help. Here we go again. So tell me where your friends.